좋댔어요, 여러분. 소리부터 짜증나요. 제가 좀 답답해해도 다들 이해 부탁드립니다. 플레이! 아, 씨발! 오늘은 욕을 해도 이해를 해주셔야 합니다. New game. 하, 나 토할 것 같아. 이건 난중에 가는 것 같고. 아, 아, 씨발! 열렸네. 이게 뭐가 있을 거 아니야. 왜 피가 있냐고. 저 방에 뭐가 있긴 해? 색깔? 아, 초록색, 분홍색, 노란색, 빨간색. 아, 저 방! 저 방! 초록색, 분홍색, 노란색, 빨간색. 초록색, 분홍색, 노란색, 빨간색. 가기 싫어요. 가기 싫어. 아, 파피 안녕. <laughs> 안녕, 파피. 이씨, 이씨, 이씨. 나쁜 녀석, 나쁜 녀석. 허기워기예요? 아, 허기워기 안녕. 어떡해요? 왜, 뭔 소리야? 아, 되나? <laughs> 웃을 때가 아닌 것 같아요, 여러분. 아까 여기를 누군가 지나갔어요. 왜 너무 어두운데? 여러분들 즐거워요? 아, 열기 싫어. 이거 다 어디 있어요, 여러분? 찾아야 돼요? 아래 내려가보면 있겠죠? 오! 여러분 다 찾았어요. 뭔데, 뭔데, 뭔데? 설마 일로 가야 돼요? 아니죠? 사람 가지 말라고 돼 있잖아. 사람 들어가지 말래요. 저 사람이에요. 이래봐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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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아하. 왜 날 억지로 끌고 가? 앞에 보기 싫어. 앞에 아무것도 안 보여. <laughs> 아, 나 진짜 가기 싫어요. 진짜, 진짜 어떡하지? 아, 머리 아파. 또 전기가 나가 있는 거예요? 아, 나 체감상 막 세 시간 지난 것 같은데 아직 삼십 분밖에 안 지났어요. 여러분, 자지마, 자지마. 저 잘하고 있다고요. 빨리 봐봐. 한 거 아니야? 했잖아. 에이, 했잖아. 와, 십 분 걸렸어. 와, 이제 여기서 어려운 거예요? 눌러주세요.
<laughs> 아, 어이없어. 어이없어. 뭐 어쩌라고, 씨. 어쩌라는 거야? 오, 쉣. 여기서 파피 나와요? 설마? 이 장면은 뭔가 많이 봤어. 왠지 저기로 하면 이제 파피가 나와서 막 쫓... 아까 내가 괴롭힌 거 미안해. 아, 오지 마요. 진짜 오지 마세요. <laughs> 못하겠어. 징그럽게 생겼잖아, 생각보다. 저 일단 한 번 더 해보고 정 안 되면 안 하면 안 해, 안 돼요, 여러분. 하겠어요, 여러분.